자, 증거 사진. 아, 저 왼쪽에 사진. 정우성 씨와 김향기 씨는 작품을 통해서 증인이, 증인으로 처음 만났지만 사실은 십칠 년 전에 이미 만났다고 합니다. 김향기 씨, 지금부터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.
네 네.
저 때가 생후 이십구 개월 맞습니까?
네 네.
개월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이십구 개월 네.
법정에서. 네.
맞습니다.
이십구 개월 맞습니까?
네네.
저 때 정우성 씨를 처음 만났을 때 느낌 기억납니까?
아니요.
이십구 개월 기억 안 납니까? 네. 그러면 들었던 얘기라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어떤 상황입니까?
아 이 이 들었던 이제 저 때가 이제 광고 촬영차 이제 네.
빵을 상황이.
<laughs>
예, 빵을 들고 있는 상황이죠.
네.
예.
광고 촬영을 하러 갔었는데 저게 제 첫 광고 처음으로 이렇게 찍었던 광고예요.
첫 광고이면서 그 처음 데뷔인 거죠.
네. 네. 첫 데뷔죠.
데뷔를 원해서 했습니까, 본인이?
<laughs> <laughs> 그래서
자유로 했습니까? <laughs>
엄마, 엄마 나 광고 모델 할 거야 이러고 했습니까?
그때 <laughs>
아니면 엄마가 어디?
저희 죄송한데 본인 얘기가 아니니까 예, 예.
죄송합니다.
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.
아 그래서 아 그때 제가 네 이제 낯 낯선 공간이잖아요. 그래서 되게 좀 음 겁도 많이 먹고 엄마 옆에서 떨어지질 않았었대요.
그렇죠. 사람도 많고 무서울 수 있죠.
네 네.
기억이 납니까?
아 저는 기억이 안 나요. 들은 들은 얘기. <laughs> 그래서 이제 '아 안 되겠다.
그래서요.
이 아이는 못하나 보다.' 하고 이제 다른 아이들로 감독님께서 대신 하려고 하셨었는데 네 그때 우성 삼촌이 오셔 가지고 이렇게 같이 가자고 이렇게 해 손을 내밀어 주셨대요.
아, 김향기 씨 말고 이제 다른 아이도 있었군요. 예. 네.
근데 제가 딱 이렇게 삼촌 보더니 스르르 가 손잡고 갔다고.
아, 그 전까지 나 안 한다 막 울고 그러다가 정우성 씨가 손을 뻗었을 때 웃으며 따라갔다고요.
네. 네. 아주 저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<laughs>